자, 오늘은 오 번, 육 번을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문화 현상에서 갑에서 병의 관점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관점은 우리가 이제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 요 세 가지의 관점을 이제 볼 텐데요. 예, 나옵니다. 사회보장제도는 불평등한 사회구조의 모순을 보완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사회적 불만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요 정도 읽어보면 그냥 나오죠. 자, 뭡니까? 갈등론입니다. 자, 두 번째, 을은 사회가 정상적으로 작동 유지되는 상황에서 비정상적 불균형점 이런 거를 우리가 기능론에서 뭐라고 하냐면 병리적 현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병리적 현상은 뭐냐면 일시적으로 병이 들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일시적으로 병이 든 것들을 치료만 해주면 사회는 정상적으로 돌아간다. 자, 그럼 사회적 안정을 유지할 수 없어서 결국은 사회보장제도를 조치한다. 이걸로 통해서 사회를 다시 안정화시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얘는 뭡니까? 자, 그럼 여기는 갈등론이었고요. 자, 봅시다. 얘는 기능론이죠. 자, 그럼 병으로 가봅시다. 나 병은 누굽니까? 자, 병은 어떻게 됩니까? 사회 구성원들이 자신들이 공유하고 있는 의미와 규정, 가치 이런 것들 중요하죠. 지금 가치에 의해서 어떤 상황이나 조건을 문제로 인식하게 되면 나타난다. 요거는 의미 교환의 결과, 이거 상징적 상호작용. 상징적 상호작용. 자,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갑의 관점은 자, 갈등론이에요. 주관적 해석 나왔네요. 자, X. 여기서 그냥 무조건 틀렸습니다. 주관적 해석은 상징적 상호작용이니까. 자, 잘못된 답입니다. 을의 관점입니다. 을의 관점은 기능론이죠. 자, 갑의 관점은 갈이었고요. 여기는 을은 기주. 기득권층의 이익을 대변하는 논리로 기득권층의 이익을 대변 나오면 이거 기능론입니다. 답은 이 번을 선택할 수 있겠네요. 자, 삼 번 병의 관점 볼까요? 병의 관점은 상징적 상호작용입니다. 상이에요. 상징적. 근데 지배계급의 강요 나오면 이건 갈이죠. 갈. 상징인데 갈이니까 틀렸다. 틀렸습니다. 상징적 상호작용 병입니다. 을의 관점과는 달리 나옵니다. 달리. 그럼 상징적 상호작용은 기능론과는 달리 균형과 유지하려는 속성을 가진다. 그럼 틀렸네요. 달리가 아니고 을의 관점이 기능론이잖아요. 얘가 상징이고. 그럼 반대가 됐어야지. 을의 관점은 병의 관점과는 달리라고 하면 정답이 됐겠죠. 갑에서 병의 관점은 사회 구조적 측면도 아닙니다. 어, 갑과 을은 구조죠. 근데 뭐 누군 아니에요? 병은? 병은 미시죠.
틀렸다. 자, 이렇게 하면 오 번은 풀었습니다. 오 번 쉽죠? 오 번처럼 나오면 이게 수능 문제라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육 번 같은 문제는 사실 지금 되게 크게 나왔는데 잠깐만요. 좀 줄여볼게요. 어, 상당히 좋은 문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번 수능 특강 교재에서 머리로도 생각을 해야 되고 어, 생각보다 풀면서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진 않았어도 좀 시간도 많이 걸렸을 거고요. 오답도 제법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천천히 풀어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문제를 읽어갑니다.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A에서부터 C까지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골라주세요. 자, 수능 문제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 세 가지 중 하나이다라고 분명히 언급을 합니다. 반드시 언급을 해요. 수능 문제에서는. 자, 그랬을 때 갑이 나옵니다. 갑, 갑 학생은 뭐라고 했는지. A와 구분, 여기가 중요합니다. 구분. 그러면 A와 구분되는 B의 특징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B가 지금 우선이죠. 그럼 A와는 구분이니까 달라야 한다. 달라다. 다르다. A랑은 다른 특징 세 가지를 서술하는 거야. 자, 봅시다. 사회제도에서 불평등한 갈등론이네요. 자, 거시적 측면에서 말한다. 거시적인 거네요. 대립과 갈등은 본질, 필, 필연적이다. 갈등론이네요. 자, 근데 이 점을 획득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 점을 획득하려면 갈과 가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거시적인 게 결국은 A와 B와 구분되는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구분되는 특징은 어, 거시적인 거를 A와 B랑 구분이 안 된다는 얘기는 A도 결국은 뭡니까? 기능론이라는 걸 단박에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갑은 아까 어, 우리가 갑 학생이 말했던 A는 그럼 뭡니까? A는 기능론이고요. B는 갈등론이죠. 두 가지를 그냥 한 번에 내버렸네요. 그러고 나서 밑에 거 봅시다. 을은 어떻게 했을까요? 을은 B와 구분되는 C를 물어봤습니다. C를. C의 특징. B와 구분되니까 B는 갈등론이네요. 음, 갈과 구분되는 상. 그럼 이게 지금 상승, 상적 상호작용밖에 안 남았는데 C는 어차피 답을 다 내버렸는데 풀어볼게요. 인간 행동의 동기, 이거 상징적 상호작용이네요. 사회구조가 개인에게 미치는 능, 영향력을 간과한다잖아요. 간과한다. 이 상징적 상호작용. 상징적 상호작용은 미시적이기 때문에 영향력을 간과하는 비판을 받습니다. 집단 간의 갈등을 원동력으로 이 갈, 갈등론이네요.
몇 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결국은 C의 특징을 물어봤으니까 상징적 상호작용 이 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네요. 그럼 결국은 나왔네요. C는 뭡니까? C는 어, 상징적 사고 이렇게 풀 수 있겠다. 자, 그리고 나서 자, 병으로 가봅시다. 병. 마지막입니다. 사회의 유기체 기능론이네요. 기능론. A의 특징이라 그랬으니까 기능론의 특징 세 가지. 어. 자, 지배와 피지배, 피, 지배, 피지배 이거 갈등론이네요. 자, 이렇게 나오면 일 점밖에 없거든요. 그럼 여기 일 점 나왔잖아 벌써 일 점. 그러면 갈등 요것도 틀렸다 나와요. 이것도 틀렸, 기능론이 아닌 거 나와야겠지. 자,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자, 빨간색으로 풀어볼게요. 기역은 이 점이다. 기역 여기 나오네요. 이 점입니다. 맞죠? 여기 맞네요. 가에는 가 여기네요. 여기. 사회 구조에 대한 분석을 통해 사회 현상을 이해하고자 한다. 이거 거시적인 거야. 거시적. 이게 만약에 거시적이 들어가면 기능론의 입장에서 C와 구분되는 거에서 맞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일 점이 또 들어갑니다. 그럼. 그럼 이게 일 점이 아니고 이 점이 돼버려요. 맞죠? 틀렸죠. 그러면. 답이 틀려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자, B는, B는 어디입니까? B는 갈등론입니다. 갈등론은 사회 문제를 병리적 현상이라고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건 참 잘못 풀었다. 자, 봐요. A는 A는 사회 변동을, A는 지금 뭡니까? A는 기능론입니다. 어, 균형을 맞춘 사회로 어, 이거는 맞네요. 내가 이거를 X인 거지. 어, 이게 X, 이게 O. 이건 맞죠? 어, 디귿을 안 풀어버렸네. 자, 사회 문제를 병리적 현상으로 간주합니다. 틀렸네요. 병리적인 건 뭐라 했습니까? 기능론이라 했... 어, 잠깐 제가 잘못 뭘 잘못 눌러가지고. 자, 이거 기능론입니다. 자, 기능론입니다. 그래서 기능론 하니까 지금 두 개 맞았네요. 기역과 디귿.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기역과 디귿 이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두 문제를 풀어봤는데, 자, 우리 어렵기도 했고 신경향이기도 했지만 어, 앞에서 나왔던 거랑 조금 다르긴 했지만 어, 작년 기출문제를 돌아본다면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새롭게 구성은 했지만 어, 좋은 문제, 어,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풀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